이거 알감자인데 물에다 몇 시간 동안 담가놨다가 깨끗이 씻은 거야. 나는 이게 지금 900g 밖에 안 돼. 그래서 간장을 하나, 둘, 셋, 넷, 8숟가락. 이거는 그냥 물엿 동량으로 하나, 둘, 세 개, 여덟, 1대1로 그냥 이제 이대로 둘 거야. 이대로 내일 아침에 졸일 거야. 어저께 8시에, 저녁 8시에 내가 절여놨던 거 이제 요대로 붓고 졸여볼 거야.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 뚜껑을 덮고 졸여야 돼. 색깔을 예쁘게 해주기 위해서 캐러멜 요만큼만 넣어도 색깔이 달라져. 색깔이 아주 맛있게 나. 이렇게 바닥이 넓은 팬에다 쫙 깔고 해야 양념이 감자마다 다 고루 배거든. 지금 사실 10분 정도 쪘는데 커서 그런지 아직 안 들어가. 이거 봐. 조금만 더 찌면 될 것 같아. 혹시 눌어붙을 수 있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그냥 섞듯이 뒤집어주면. 작으면 진짜 10분만 찌면 될 것 같아. 진짜 알감자 조그만 감자가 커서 나는 20분을 쪘어. 총 지금 절여놨던 거 넣고 요리를 25분 하고 있어 지금. 다 익었어 이제. 쑥쑥 들어가잖아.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불 꺼놓으면 식으면서 껍질이 이렇게 쪼글쪼글해져. 지금은 이제 탱탱하잖아. 탱글탱글한데 불을 꺼야 돼. 불을 끄고 뚜껑을 탁 열어놓으면 이제 그때부터 이게 탱글탱글 쪼글쪼글. 여기에다가 참기름 한 바퀴, 통깨, 알감자조림. 근데 이건 감자가 뭐지? 폭신폭신한 감자야. 사실은 물감자가 더 맛있는데 너무 폭신폭신한데 맛있어. 한번 도전해볼 사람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. 네, 늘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